네, 안녕하십니까. 이하준입니다. 오늘은 탕탕특공대입니다. 오랜만에 하죠. 오랜만에 하는 게임. 이거 또 골드를 또 얻어. 폭탄, 폭탄. 저기 보여요? 빠샤. 아무튼 지금 수호자가 5개예요. 봐봐요. 이 수호자가 좋아요. 근데 제 친구가 있는데 내 친구의 친구들이 수호자를 시도하다고.
야, 베개랑
이게 뭐가요? 이거 안 나온대. 1, 2, 3, 4, 4초 만에 나오는구만. 그럼 이게 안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 맞죠? 이건 잘 나오는 거지. 아니면 드랍률이 낮다는 건가? 그것도 맞을 수는 있죠.
저는 얘가 날린 건 제가 이걸 말아.
이게 방어막까지 써가지고 얘를 지금 갈기갈기 갈기갈기.
진짜 거짓말 하는 게 아닌데 제가
잠깐, 아, 이거 케첩이구나. 얘는 케첩이랑 저 보라색은 뭐야? 저 뭐지? 소스의 종류가 뭐야? 저거 뭐지?
맞아요.
일단 소스를 다 빼줍니다. 저 보라색, 저거는 포도주스, 포도주스.
바로
오, 오, 헐, 헐. 방어막!
약간
오! 오, 오, 오. 쉐, 쉐. 망했다, 망했다.
지금부터 하준이의 곤충세계
오케이, 죽여.
이모티 척
오케이, 금 많은데 좀.
자, 지금 맨 처음인데요.
우와, 다 죽고 있다.
자, 1탄, 2탄, 지금 2탄, 3탄을 기대해주세요.
우와, 많이 죽네.
자, 이거 기억해두세요.
좋아, 맛있겠다.
네, 3탄이에요, 3탄. 자, 3탄 가겠습니다. 이거 나온 거.
얘들아, 간지러워. 하지 마라. 에너지 드링크. 얘들아, 하지 마.
똑바로.
아이고, 귀엽다. <laughs> 어? 수호자. 오케이, 수호자 6개. 보이죠? 오케이. 아이고, 얘들아, 간지럽다, 간지러워.
야야야.
폭탄이나 맞아라. 펑. 오, 폭탄. 펑. 저기 또 폭탄.
잠시만요.
펑.
여러분들. 잠깐, 내 시청자분들한테 할 말이 있으니까 듣지 마세요.
오케이. 다 보라, 포도색, 아니, 포도주스를 빼줍니다. 포도주스 맛있겠다. 포도주스.
포도주스 맛있겠네. 호호호. 어! <gasps> 죽음의 수레바퀴. 우와. 이거는 캡처를 좀 해야겠는데? 우와, 캡처. 아, 안 보인다. 아,
뭔 소리야 이게.
이거 돌파 좋아.
돌아. 까먹잖아.
여기로 가가지고.
아니 잠깐, 나 아니다.
오케이. 너무 좋은데? 오케이, 폭탄 팡! 우와, 오!
좋아요 해줘라.
오케이. 이거 죽음의 수레바퀴 겁나 좋다. 없어지자마자 바로 이렇게 돼. 오케이, 잘 누구세요.
이거 어떤?
오! 저거. 우리에겐 저게 필요하다, 임마. 과연! 아, 제발, 제발. 오! 오케이. 저게 중력장이라고 나의 영역. 이렇게. 이제 방어막도 바뀌었고, 죽음의 수레바퀴도 떴다. 가보자. 3. 3 들어가자. 오, 골드 많다. 골드가 많으니. 레벨. 오! 자석 2개. 얘네 뚫어. 오케이, 카타나. 오케이. 쭉, 저기 고기 있다. 아껴. 오케이, 카타나. 요즘 수비수가 잘 나오네. 오케이. 오, 고기 2개? 꿀. 보스. 고기 저거 남겨놔길 잘했다. 가끔씩, 흩어진 모기? 흩어지지 않았는데? 오, 쉣. 뭐야, 저거. 오. 오, 쎄. 오. 뭘 발사해. 고기 먹어야겠네, 조금 이따.
자, 여러분들 좋아요 빠져버린다. 그만큼 많이 올라가라.
우와. 저기 뭐야. 아! 여기로 가서,
구독, 좋아요.
오, 쉣. 저 톱날 뭐야? 오, 야, 고기, 고기, 고기. 고기 하나 먹어. 얌얌 쩝.
꼬꾸락하고 이거 싫어요 아닙니다. 좋아요, 구독, 좋아요.
오케이, 저거 먹자. 오케이, 죽었다.
자, 그럼 10시부터
어우, 맛있겠는데? 저거, 저 빨간 검 필요해, 나. 오케이! 악마의 검. 전투 욕망이라는데? 이게 뭔 뜻이야? 오케이, 오. 우와, 겁나 좋은데? 이제 그 날이, 와, 이거 뭐야? 아직도 이 톱날 같은 게 있네? 톱날 맞나?
잠깐만요. 우와, 잘 죽는다. 수비수 완전 좋아.
여기요?
이 수비수라는 게 이 죽음의 수레바퀴, 이게 한번 터지면 바로 팍 돼요. 그러니까 영혼이 죽을 때까지 있는 거죠. 한번 세 번 보스 가서 가보자고. 너무 좋은데? 랍랍랍랍랍랍랍랍랍.
이거를
오, 많이 죽고 있어. 이제 얘 뚫어. 고화력.
아야, 또 말할 거야. 넌 들면 안 돼.
뭐야, 저거. 일단 에너지. 저거 뭐야? 저거 빠삐용 아니야?
아니.
쉣. 망했는데? 와, 저거 뭐야? 어우. 징그러운 애들밖에 없어.
아니, 들으면 안 된다고.
백포. 외골격. 오케이. 빨리 해. 오케이. 오케이. 외골격.
잠깐만요.
오케이, 이거 골드 2개랑 골드 더 많이 있네. 와, 골드 뭐야?
들어야 돼요. 자, 이건 들어주세요.
오케이, 많다, 많다. 효과 지속시간. 수호자랑 이게 알맞대요. 와, 적들이 바로 죽어.
몰래카메라
와. 우와, 맛있다. 우마이. 와, 짭짤한데? 저 보라색, 안 돼! 이러지 마! 뚫어, 뚫어. 어떻게든 뚫어. 저기 애 있거든? 저기 보스 같은 애 있거든? 중간에. 뚫어! 오케이, 저 배강, 저 사이렌, 잉 사이렌인가 저거 들고 있는 애. 저 손으로 하는 거. 저기 뭐예요? 제 아래에 있는 바로 저 배광공인가? 무한의 계단 배광공이. 죽었다. 오케이, 먹었다. 과연? 맛있겠는데? 빨리 해. 이번에도 3개. 오케이, 외골격. 꿀. 우와, 다 죽여. 우와, 깔끔하다. 깔끔하게 처리했다.
지금 여기
오케이, 상류체. 깔끔. 방금 그 탕탕특공대 1탄에 기름통이 엄청 사기였다, 맞죠?
왜 여기 걸릴까?
우와.
에이, 이야, 차하, 하하, 아오! 오, 오, 깜짝아. 저기 또 다른 보스가 있네. 하하, 이야. 오케이. 저 보물상자, 오케이, 먹고, T, T, 먹티. 이제 그거 안 하네. 오케이. B. 와, 저 뭐야? 애들. 경험치 맛있겠는데? A형? 와. 와, 맛있겠다. 이야. 와. 전 포기됐어. 운동화로 얘네들을 뚫어가지고 이렇게 스피드로 뚫어야 돼, 이제 얘네들을. 와, 저 뭐야. 아, 아파. 뚫어, 뚫어. 야, 어떻게든 뚫자. 이거 거의 워킹데드 아니에요, 이거? <laughs> 폭탄! 자석까지 있다니. 이야, 와. 렉 걸리는 거야. 저 위에 경험치 뭐야? 에? 우와, 운동화. 이거. 우와, 씨. 와, 쉣. 와, 이렇게 많다고? 파괴자, 이거. 하늘의 심판. 우와, 저 뭐야? 위에 있는 저, 잠깐만. 지금 와 할 때가 아닌 것 같은데? 여러분? 맞죠? 하지만 우리한테는 수비수가 있다는 말씀. 여기 흩어진 모기 같은 애만 안 나오면은 된다. 왜냐면 흩어진 모기는 애들을 막 밀어가지고 수비수를 뚫어요. <laughs> 이게 또 빠르면 수비수를 뚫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수도 있단 말이죠. 와, 겁나 많네. 일단은 계속 이렇게 해볼게요. 와, 지금 사망자가 몇이야? 1, 10, 100, 1000, 만, 아니, 만 명이네. <gasps> 보스. 이거 빨리 먹어. 먹어야 해. 포식자 군주래요.
지금 매트와 전쟁을 하고 있어요.
쟤 좀 위험해. 조심, 조심해. 쟤 해봤는데 엄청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오케이, 맛있게 먹었어. 뭐야, 저 눈 하나밖에 없는 애. 뭐야, 쉬운데? 왜 돌진을 안 한대? 맞죠? 잘 죽어. 우와, 이거 맛있겠다. 아, 안 돼, 못 먹어봤어. 와, 다 했다. 와, 그 다음 빨리 해. 이번엔 3? 오케이, 지하주차. 맛있겠구만. 뭐야, 도전?
아니, 잠깐만 있어봐요. 미션. 이게 뭐지? 이게 뭐야? 이게 뭐지? 아, 뭐야? 깜짝아. 이게 클리어 열쇠. 이걸로 과연 뼈 목걸이네. 그럼 이번엔 무기. 무기, 무기, 무기. 없어, 없어. 쓰레기. 이번엔 이거. 아, 맞다, 이거. 교환? 아, 이런 걸로 교환을 할 수 있구나. 퀘스트. 오, 멈췄는데? 잠깐만, 얼마나 있는 거야? 와, 많은데? <gasps> 우와, 이게 뭐야? 대박인데? 우와, 맛있다. 우와, 뭐야 이게? 잠깐만요. 우와, 또 데릴리? <gasps> 이게 모두밖에 안 되나? 일단 계속. 아무튼 많아. 여기 다시. 오케이, 이거. 암냠쩝쩝. 암냠쩝쩝. 골드랑 약간 그런 거밖에 없네. 보석이 470이야. 오케이. 자, 여러분 눈 감아주세요. S군. 자, 눈 감아! 헉! 에너지 벨트야. 이런 씨. 뭐야? 아니, 왜? 아니, 이건 아니지. 합성이 뭐 있나? 합성이 할 거, 뭐야? 할 거 없네. 아니, 뭐냐고. 도전해보자. 이거 뭐지? 이거 뭐야? 뭐 어쩌라고. 응? 응. 그래. 해볼게, 일단. 뭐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잠깐만요. 왜 이렇게 빨라냐고요. 이거 런이야? 이거 왜 이렇게 빠르냐고! 빠른데? 적들이? 아, 잠깐만. 뭐 어쩌라는 거야. 아니, 너무 빠른데? 소자.